여러분 곁에는 첫인상이 좋고 어른스러워 보였지만 사실은 정말 철없어 보이고 어린아이처럼 구는 사람이 있나요? 요즘에는 나이를 먹었다고 다 어른으로 보지 않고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여야 어른으로 대우받습니다. 그렇기에 나이가 들어서도 철 없어 보이는 것은 크나큰 단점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첫인상이 아무리 좋아도 철 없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정적이고 충동적이다. 인상 좋아도 철없는 사람들은 상황에 맞지 않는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충분한 생각을 거치지 않은 채 그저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다. 갑작스레 언성을 높인다든지 자신의 말에 반대하면 말꼬리를 계속 물고 늘어지며 상대방을 이기려 든다. 이런 이들과 함께 어울린다면 그들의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인해 나에게도 피해가 미칠 수도 있다. 그렇기에 이런 이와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행동에 대해 감정과 충동은 때로는 우리를 이끌어가지만 그것이 항상 옳은 길은 아니다. 우리는 이성과 이해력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 라고 말했다. 그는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이 때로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했다. 따라서 나이가 들었는데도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주의해야 한다. 그들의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인해 자신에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우리 자신도 때때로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두 번째, 책임감이 부족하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참으로 불쾌하다. 나이가 들수록 책임감이 커져야 하는 것이 인생의 당연한 수순이다. 그러나 나이 먹어도 철없어 보이는 사람들은 책임감은 온데간데 없고 실수한다면 자기 탓이 아닌 남을 탓하며 상황을 외부 요인의 탓으로 돌리기에 급급하다. 이런 사람들은 변명을 일삼고 불평을 끊임없이 내뱉으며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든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욱 더 책임감을 가지고 타인과 세상을 대해야 한다. 책임감이 결여된 사람은 교류하고 싶은 마음도 함께 일하고 싶은 생각도 들지 않으며 결국에는 주변에 해를 끼친다.
따라서 이러한 모습이 계속해서 드러난다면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현명하다. 인생에서 책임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책임감 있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과 결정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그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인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반대로 책임감이 부족한 사람은 자신의 발전을 저해하며 타인에게도 부담을 준다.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공동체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하는 데 노력해야 한다. 이것이 진정으로 어른스러운 사람들의 마음가짐이다. 세 번째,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한다. 나이를 먹어도 이상한 장난을 친다거나 어린아이같이 독특한 행동을 하는 이들이 있다. 이런 이들은 개성이 있는 사람으로 불리기도 하지만 많은 이들이 보기에는 나이값을 못하는 사람, 철없는 사람으로 밖에 보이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의 나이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 어린아이 같은 행동은 때로는 개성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사회적으로 용납되기 어렵다. 그렇기에 우리는 자신의 나이와 처한 상황을 고려하여 그에 맞는 적절한 행동을 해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때때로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하기도 한다. 어쩌다 나오는 행동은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이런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안 된다. 사람은 누구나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고 감정에 휩싸여 충동적으로 행동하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모습은 좋은 모습이 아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나이와 상황에 맞는 행동을 하라. 네 번째, 자기중심적 태도를 갖고 있다. 나이 먹어도 철없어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욕구와 관점에만 사로잡혀 있기에 마치 어린아이와 다를 바 없으며 이는 인간관계에서 매우 불쾌한 사람의 특징이다. 나이를 먹음에 따라 사람은 자연스럽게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커져야 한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자신의 욕구에만 집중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고방식을 유지한다. 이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며 나이가 들었음에도 자기만 알고 타인을 배려하지 못하는 사람 주변에 좋은 사람이 모이기 어렵다는 것은 당연한 결과다.
이런 자기중심적 태도는 소중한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주된 원인 중 하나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관점에서도 세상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 타인의 욕구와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야 말로 진정한 성숙함이며, 이러한 존중 없이는 진정한 의미의 친구나 동반자를 얻기 어렵다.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혼자가 되기 쉽다. 타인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향해야 할 인간적 가치다. 우리는 사회적 존재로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성장한다. 따라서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버리고 타인에게 귀 기울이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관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행동이다. 타인과의 존중, 인간관계를 통해 우리는 더 큰 세상을 경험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다섯 번째, 지나치게 외모에 집착한다. 외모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마치 어린 시절의 그림자가 성인이 된 자의 발걸음을 끊임없이 따라다니는 것과 같다. 외모를 가꾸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다. 문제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사람의 내면, 인간관계, 가족과 같은 더욱 중요한 것들에 눈을 돌려야 하는데 일부는 여전히 자신의 외모만을 단장하는데 모든 시간과 노력을 소비한다는 점이다. 이는 마치 중요한 삶의 질문들 앞에서 얼굴을 돌리는 것과 같다. 어린 시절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성장함에 따라 사람은 외모 이상의 것을 신경 써야 한다. 무엇이든지 과유불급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외모 지상주의는 결국 자신의 정체성을 표면적인 것에만 기반하게 만들며 진정한 자아 발견과 성장을 방해한다. 인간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외모에서만 찾게 되면 내면의 깊이와 복잡성을 경험할 기회를 스스로 박탈하게 된다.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겉모습이 아닌 내면에서 발견되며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빛을 발한다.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에만 집착하는 것은 마치 한정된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같아 삶의 다양한 면모와 가능성을 놓치게 한다. 우리는 단지 외모만을 넘어서 각자의 독특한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장이며 우리 각자가 추구해야 할 삶의 목표다. 외모에 대한 집착을 넘어서서 더 깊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자아 실현에 집중하라. 여섯 번째, 과거에 집착하고 후회한다.
과거의 집착과 끊임없는 후회는 인간의 정신을 감옥에 가두는 것과 다름없다. 나이 먹어도 철없어 보이는 사람들은 항상 과거에 대한 상상을 하는데, 만약 그때 이걸 했더라면, 저걸 샀었다면 인생이 바뀌었을 텐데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 살아간다. 이는 아무 의미가 없는 행동으로 뭐 하나 좋을 것이 없는 것이다. 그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억제하는 행위다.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앞으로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머무르며 후퇴하는 것은 인생의 본질을 오해하는 것이다. 이러한 사람들은 과거에 이러했어야 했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며 자신의 현재와 미래를 스스로의 손으로 닫아버린다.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자신의 후회와 과거에 대한 집착을 끝없이 이야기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부정적 사고를 퍼뜨린다. 이는 결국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타인의 삶에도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이다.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과거를 바꿀 수 없다는 것은 불변의 진리이고 집착해봤자 헛된 노력이며 시간의 낭비다. 진정한 성장과 발전을 원한다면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시간으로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다. 반면 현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순간으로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점이다. 과거의 실수나 실패에서 배울 점을 찾아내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 나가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이며 성숙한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다. 과거에 집착하는 대신 현재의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길이다. 일곱 번째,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워한다. 새로운 환경과 상황은 우리의 삶에서 자주 생기기 마련이다. 그렇기에 이런 것에 적응하는 것은 우리가 자주 만나고 해결해야만 하는 필수불가결한 과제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경험은 풍부해지며 이는 유연한 대처 능력의 원천이 된다. 살아온 날들 속에서 수많은 변화를 겪으며 그 과정에서 얻어진 지혜는 젊은이들이 가지지 못한 깊이와 너비를 지닌다. 그러나 모든 나이 든 사람이 이러한 유연함을 발휘하는 것은 아니다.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유연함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철이 없어 보인다. 이러한 태도는 타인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지는 않으나 본인에게는 결코 이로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유연함을 유지하며 상황에 적응하고 변화를 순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이러한 적응과 유연성은 삶을 통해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발전시켜야 할 덕목이다. 변화는 인생의 불가피한 부분이며 이에 대응하는 우리의 태도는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고 새로운 상황에 대한 호기심과 긍정적인 태도를 갖는 것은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포착하는 열쇠다. 자신이 처한 환경에 대한 깊은 이해와 그 환경 속에서의 자신의 역할에 대한 명확한 인식은 변화에 적응하는 데 있어 필수적이다. 우리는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재정의하고 새로운 상황에 맞는 새로운 목표와 꿈을 설정해야 한다. 유연성은 단순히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전략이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성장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다. 여덟 번째, 현실에 눈 돌린다. 인간이 자신의 현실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때로는 현실을 왜곡하는 경향은 자신의 상황에 대한 부정확한 인식에서 비롯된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올바르게 판단하지 못하고 심지어 부정하기까지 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가장 큰 거짓말을 하고 있다. 나이를 먹어도 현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현실에서 도피하려는 행동은 철없는 것이자 비참한 길을 택하는 것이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은 때로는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은 성장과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다. 현실을 외면하고 자신만의 세계에 머물러 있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편안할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발전을 저해하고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현실을 인정하고 직면함으로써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고 삶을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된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현재의 어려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다. 현실을 인정하고 직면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현실을 외면하는 대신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현실을 인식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것은 성숙한 인간으로서의 책임이며 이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조건이다.
현실을 직시하고 그 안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다. 아홉 번째, 이 말 저 말 막 뱉는다. 말은 인간의 마음을 드러내는 창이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이 창을 통해 무분별하게 말을 내뱉고 심지어는 비속어를 섞어가며 대화한다. 이러한 행위는 누가 보더라도 불쾌한 것이며 나이가 들수록 그 불쾌함은 더욱 증가한다. 성숙함에 걸맞는 품격이 있어야 하는데 생각 없이 말을 내뱉고 거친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몹시 추한 행동이다. 사람이 나이를 먹어가며 쌓아가는 것은 단순히 세월의 무게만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어야 한다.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그 사람의 인격과 가치관이 담겨 있으며 이는 그 사람을 대하는 타인의 태도에 큰 영향을 미친다. 우리는 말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존재이기에 말의 선택과 사용은 매우 중요하다. 따라서 나이가 들었다면 더욱더 자신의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우리의 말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며 존중과 배려가 담긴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단순히 외적인 품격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성숙함과 지혜를 드러내는 방법이다. 세상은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통해 우리를 판단하며 우리의 말은 우리가 살아온 삶과 우리의 인격을 반영한다. 따라서 말을 통해 우리의 가장 좋은 면을 드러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숙함을 향한 첫걸음이다. 열 번째, 항상 탓하기 바쁘다. 항상 타인이나 환경을 탓하는 사람의 본성은 다른 사람들을 망가지게 하는 불행의 씨앗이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은 인간관계의 평온을 해치는 존재로 그러한 사람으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하다. 정 때문에 가까이 하여 얻는 것은 오직 스트레스와 상처뿐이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은 진정한 성장에서 멀어진다. 그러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나 실패에서 배울 기회를 스스로 막고 변화와 개선의 길을 스스로 닫는다. 외부를 탓하는 태도는 자기 발전의 길을 막는 장애물로 작용한다. 이러한 사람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는 것은 스트레스와 불만을 쌓아만 가며 결국에는 소모적인 갈등으로 이어지기 마련이다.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은 신뢰의 기초를 파괴한다. 다른 이나 환경을 탓하는 사람은 신뢰 구축과 유지에 필수적인 정직성과 투명성을 결여한 경우가 흔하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며 모든 관계에 해를 끼친다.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타인의 믿음직함과 일관성을 기대하지만 책임 회피형 인물은 이러한 기대를 배신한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에게서 기대를 하지 않고 가능한 한 멀리하는 것이 현명하다. 피할 수 없이 마주친다 해도 결코 함께 일하지 않는 것이 좋다. 책임감 없는 행동은 일의 진척을 방해하고 스트레스만을 초래하니 그들을 마음속에서 지워버리는 것이 상책이다. 나이 먹어도 철없어 보이는 사람들의 열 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눈살이 찌푸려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엔 어떠신가요? 이외에도 다른 특징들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깨달음의 광.